그렇지. 봐봐요. 완전. 빰빰빰빰. 1, 2, 3. 뽀까, 뽀까, 뽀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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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동작. 여러분의 스트레칭이에요. 다시 한번. 준비하시고. 1, 2, 3. 뽀까, three, 뽀까, three, 뽀까, 1, 3, 뽀까, three, 뽀까, 1. No! Three, 뽀까, 1. 오! Three, 뽀까, 1. Three, 뽀까, 1. Three, 뽀까, 1. Three, 뽀까, 1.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다시 한번.
3 포카
포즈, 포즈. 잡고, 포즈. Go! 1, 2, 3, 뽀까, three, 뽀까, three, 뽀까. 뽀까. 아, 뭐야! 수지 씨! 이래가지고 밥을 빼겠어요! 너를 빼겠어요! 1, 2, 3, 뽀까, 3, 뽀까, 1.
오케이.
그래요?
정말 어렵네요.
뭐라고요?
정말 어려워요.
다이어트는 어려워요.
아니, 언니가 선생님이 어려워요.
어려워요. 뭐라고요? 난 좀 어려운 스타일이에요. 만만한 여자 아니니까.
그 버리면 안 돼요?
<laughs> 안 돼.
심스러워요. 굉장히 거슬려요.
심스럽다고, 심스러워.
Go! 1, 2, 3, 뽀까, 3, 뽀까, 1. 그렇지. 오케이. 거기 대만족, 만족, 만족, 대만족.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의 호로록살을 뺄 수 있는, 자, 1, 2, 3, 4, 1, 2, 3, 4.
직각을 만드는 게 포인트예요.
요즘 들어 어딜 자꾸 보는 거야 너. 내 곁에 오케이, 오케이. 있는 지나가는 여자들.
왜? 아, 왜?
이거를 갑자기.
아니, 나도 손이 모르게 그쪽으로 간 것뿐입니다.
아니냐고요. 이거는 6학년 동생까지 다 보면 이게 뭐야?
따라와요, 이 친구.
좀 깔끔한 걸로 다시 시작을 할게요.
알겠습니다.
야, 잘해, 한 번에. 너무 힘들어.
야! 야! 차라리 이게 아니라 이거는 왜 힘든 거야? 아니, 이거 왜 힘들어? 야, 6학년이 본다니까.
선생님, 저 얘랑 못하겠어요.
하체 쪽 움직이지 마세요. 하체 쪽 움직이지 마세요.
알았어요. 아, 너 때문에 자꾸 다시 하잖아.
자, 다시 시작.
요즘 들어 어딜 자꾸 보는 거야 너. 내 곁에 있는 지나가는 여자들.
오케이, 거기까지예요. 거기까지.
네.
그 다음 종목 수지 운동법.
유산소예요, 유산소. 유산소와 가슴 근육을 키워주는. 틀어주세요. 자, 하고 허리. 요 허리근을 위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시 반대쪽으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는 바로 보라 동작 이어갈 거예요. 보라 동작.
보동. 동작.
자, S라인.
옆구리를 최대한 쪼여주는 거예요.
S라인. 자, 겨드랑이 조심하시고요.
네, 예.
이 허리, 이쪽 라인을 살려주시면 돼요. 다시 음악 함께 시작을 해볼게요. 아우, 나 이제 이 오리 소리 듣기도 싫다, 진짜.
힘들어, 이거. 좋아하는 것 같아. 벌써.
야, 로켓이 지금 진짜 너무 힘들다, 진짜.
게임 이제 청불 못 나와.
1, 2,
요즘 들어 어딜 자꾸 보는 거야 나.
8.
내 곁에 있는 지나가는 여자들.
아, 더러워 죽겠네, 진짜. 자, 가슴 근육. 8! 자, 오케이.
보라까! 쪼여주고! 자, 자!
자, 멈추시고.
SI!
올라가고.
앞에 보고 웃어야 돼!
자, 웃어야 돼요.
앞에 보고!
카메라 보시고 웃으세요. 자, 멈춰.
웃어, 웃어!
웃어요. 웃어요.